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 yeah.
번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다일공동체에서는요, 식사 시간이라고 안 하고 진지 알아차리기 시간이라고 하고 있다는 거 알죠? 진지 알아차리기. 예, 우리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준 생명들을 기억하고 마땅히 감사하는 종합적인 예술 행위를 이제 우린 진지 알아차리기라고 합니다. 예, 이것만 꾸준히 진지하게 해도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건 물론이고요, 과식이나 음식 낭비 현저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몸무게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이미 몇 차례에 걸쳐서 진지 알아차리기에 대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진지 알아차리기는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음식만이 아닙니다. 이제 식단을 정하고 음식을 만들어내고 또 그걸 밥상 위에서 펼치고 하나하나 알아차려가며 먹는 거에 대해서 또 이제 안내를 하고, 예, 이 모든 행위가 종합적으로 이게 이어지고 이게 펼쳐져야 이게 진지 알아차리기가 됩니다. 음식 섭취라고 하는 저차원에서 예술로 승화시키는 고차원으로 가는 길이 분명히 있습니다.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먹방 방송과 차원이 다른 거예요. 목표와 목적이 다르죠. 여러분, 그저 음식을 입안으로 집어넣는 그 음식 섭취에 머무르지 않고 차원이 다른 정말 승화된 예술로 가기 위해서는요, 수고와 정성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만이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 과정 하나하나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같은 음식이라도 아름다운 그릇, 깨끗한 접시에 담아서 그걸 정성을 다해 준비해가지고, 예, 그걸 이제 감사하면서 먹는 거 다릅니다. 의미도 다르고 뜻도 다르고 이 내용이 다 달라요.
혼자 사는 분들이 요즘 많아졌잖아요. 이제 혼밥족들이 많아요. 냉장고에서 막 음식 꺼내가지고 거기서 그냥 냄비에 있는 걸 그대로 먹는 분 제가 봤어요. 아, 그건 아니에요. 가능하시면 수고스럽더라도 자신이 먹을 양을 적절히 계산해서 정갈한 접시, 예쁜 그릇에 음식을 정성스럽게 담아내고 그걸 알아차리면서 어울림도 한번 보면서 그리고 드셔야죠. 혼자 먹는다고 할지라도 이 담아내는 것만으로도 자기 자신에게 귀한 음식을 대접하고 또 그런 귀한 존재임을 인정해 주는 거죠. 아, 그저 죽지 않기 위해서 마지못해서 시간 됐으니까 할 수 없이 그렇게 칼로리를 채우는 먹방이 아니라 생명을 나눠주는 자연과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시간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 자신과 너의 생명을 고귀하게 대접하는 예술이요 축제로 우리 그렇게 하루 세 번 식탁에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게 옳지 않겠습니까? 전 젊은 친구들에게, 특별히 학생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학교에서 간식이나 음료 드실 때 봉지째 그냥 들지 말고 꼭 미리 정한 그릇이나 컵에 담아서 먹어보는 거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음식을 먹다 보면 음식의 양을 조절하는 효과가 생기고요. 실제로 음식의 맛도 느낌도 이게 달라집니다. 그저 무의식적으로 음식을 먹는 행위를 뭐라고 하죠? 예? 네, 음식을 내 몸 안으로 집어넣는 걸 뭐라고 하냐고요? 처먹는다 그래요. 처먹는다. 음식을 해치워서 이제 집어넣는다. 이걸 줄여서 처먹는다 그러잖아요. 음식을 처먹어서야 되겠습니까? 고귀한 음식 알아차려가면서 그 음식을 존중해 주시고 음식을 정중히 대하는 분들을 어디서나 존중받게 될 줄로 압니다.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
지금부터 여기부터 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더 시작해.
진지 알아차리기 해보시죠. 아하!
Yeah, yeah.